그냥 우리는 오늘 여기 파타야 도착해서 어디 어디 가죠? 어디? 호랑이 동물원. 동물원. 그러니까 호랑이 동물원이 아니고 이제 호랑이 공원. 공원이. 네. 여기 파타야에 호랑이 공원이랑 동물원이 두 개가 있어요. 호랑이 동물원은 그 악어도 있고, 코끼리도 있고 막 여러 여러 가지 동물원이 있고, 우리가 이제 여기 가는 곳은 호랑이 파크라고 해서 이제 호랑이가 이제 실제로 풀어놓고 거기 가서 막 만지고 <laughs> 풀어놓고

Small tiger, six months. Six six months. months. Okay. one? Yeah, okay. Four months small this one. one, and maybe newborn, one. one month old. Newborn. One month. Yeah. One month. It's yeah. so yeah. yeah. Okay, we, we have to think, and, and I choose. Okay. it, it is safe. It is it safe. Very safe. It is safe. <laughs> <laughs> I'm scared. Oh, whoa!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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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서워 우리 고민, 고민 좀 해봅시다 오케이 너무 저는 뉴본이랑 형이 빅, 빅이랑 스몰? 너하고 본이랑리비영다 하네 아니죠 리비영이랑소몰리이랑 스몰이랑 다친기들만 본다고? 아까 나보고 허생이라고그러는데빅 근데 혼자 들어가야 되다 같이 못 들어가나? 혼자 들어가야 돼어 됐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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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h 이 cage is v e 이 y g o 이거 If 이 o u take f r 이 m outside, you can 그 없어. o 우리는 같이 못 들어간다 해가지고 그냥 엄청 큰 사이즈랑 엄청 얘기 두개 모기로 했습니다. 여기부터 들어와. 이번 태어난 지한두달된 애들이지. <laughs> <laughs> 어 귀여워. Egy, egy. Okay, you can sit down oh, okay, okay. Okay. Ah. Oh.

아귀오라리리이터 그래도 고양이보다 크다. 한 달밖에 안 되는 거. 여 사진 을 어떻게 찍어야 될지. <laughs> <laughs> 야 발봐. 발 엄청 커내 손가락보다 두꺼워. 이 캣인데? 캣? 돌아서 뒤에 간거 아니지? 아이 뭔소리야 코리아! 코리아 예 Wait a moment Around Tomorrow Tomorrow? 예스 아아아아 앱조앱조 예스 형한테 빠진거 <것> 같은데? <laughs> 오케 okay. 이 okay. Hello. h e l l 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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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l l o e l l o Hello. 이어 l 이 o h e o h e l 부찮러 u r o a 어때게하해도 안전하루도 안전때루도 안전하루도 안달리잖아 안전하루도 안도 안전하루도 안부하루도안전좀루도 안전하루도 안전하루도 안어하루도

엔디비 엔 do m b 뭐 <laughs> s 있어요? 아니, 아주 아 i Adi, Adi, a 이거 Adi, a d 이 Adi, 딱 d i Ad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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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i,

이야, 어, <laughs> 무서워서 떨었어. 이래? 면수. 개야. 저 이렇게 큰 호랑이 가까이서 오는 상 처음이다. 눈발. 아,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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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진짜 무섭게 생겼어. 정권, <목소리> 막눈 응, 마주치면 다리 풀린다니까. 아유, 이 이거 이잖아요이 거리 못쳤어? 응. 하나 둘 셋. 좋다. 얘두 살이야 그래봤자. 그래봤아두 그래 살인데. 아니, 물어 물어. 얘들아 물어. 지금이야. 네. 지금 보였을 때 물어야지. 네, 나왔습니다. 근데 진짜 우리가 그 여기 호랑이 와서 그 호랑이 공원 와가지고 그 새로 유본. 어 뉴원 <laughs> 어, 새로 태어난 애랑 제일 큰애 애 봤는데 바트. 거기다 밥 두끼 먹었는데 4,500 바트. 4,500 바트면 한 얼마 정도지? 우리 여기서 지금 이거 두번 먹어 밥 먹는데 16만 원 쳤어요. 16만. 원 <laughs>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 또 이제 동물들이 약간 불쌍한 거잖아요. 그치. 불쌍한 건데 이렇게 뭐 관광지로 오니까 관광지로 관광지 있는 애들이니까 관광하러 오긴 하는데 비싼 만큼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사 이 호랑이를 통해서 우리가 좀 재밌었잖아요. 그러니까 음. 이 돈이 뭔가 이 사람들보다는 호랑이한테 더 맛있는 거 먹여줬으면 음. 그리고 엄청 성격이 온순한 것 같아요, 그치? 애들이 장난치는 거 봐도 그렇게 네. 무섭지 않고 귀여워 진짜 야생에서 만난 애들 보면 눈빛이 더 무서울 것 같아 <laughs> 얘네들은 약간 좀 눈빛이 무섭게 <laughs> 생기긴 했는데 살짜리 눈빛 치고는 좀 무섭긴 했어 두 살.. 근데 뭐 엄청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 네. 걔네게 이렇게, 이렇게 앞발을 당기면 키한 180cm 는 거지 아니지 넘지 2m 넘지 그렇게나 그렇게 들려요? 네. 네우는 이제 다시 나가보겠습니다